갑니다! 브론즈 투! 그리고 다음에 또 예, 계속 올라가는 거죠. 이거를 제가 삼 일 촬영하려고 프로젝트를 잡았어요. 그래서 일 일차, 이 일, 지금이 이 일차고 삼 일차까지 나올 겁니다. 자, 상대편 브론즈 쓰리 너무 좋아요. Dimension, dimension 됐어요. Dimension. 단검. <gasps> 괜찮아. 석궁 쓰면 돼요. 석궁. 가까이 붙어. 얼음광선이거든요, 제 생각에는. 어차피 얼음광선. 어, 뭐야, 혼자 죽었어! 아! 자, 급하게. 안녕하세요. 이십, 이십이나 남았네. 오! 칠십오? 이거 칠십오 한 번 더. 오! 까비! 오케이, 바로 올라가서 얼음 가서 삼십. 자, 우지, 우지. 그래서 한 번 더 찍으려고 합니다. 오! 썩 스킬. 스킬 나쁘다고요? 신고. 오, 큰일 났다. 내려와서. 어, 이게? 헤드가 아니거든. 어, 이, 이때 우지! 우지 파! 안 돼! 와, 사십오! 제대로 할 겁니다. 멘트 없이. 그냥. 예? 왜냐? 브론즈 쓰리까지 올려보고 싶어. 뭐야? 거든요. 나이스. 오, 칠십오! 오! 우지! 우지, 우지. 예! 팔십까지 맞춰버리면서 그냥. 제 핑이, 핑이 백육십오인데도 바로 이겨버렸어. 이거 우지, 우지! 이거 이번 컨텐츠는 우지 컨셉을 한번 가볼게요. 자, 자 얼음광선 지금 드렸습니다. 저거. 뽀드득 소리 들렸어요. 예, 우. 와, 칠십오 헤드! 석궁 헤드 반피시죠? 심지어 못 맞췄어요. 예! 너무 목소리 큰 것 같긴 하지만. 바로 몇 점? 이십이 점이나 올랐어요, 지금. 이백이십육 점, 사백 점까지 백칠십사. 시작! 오, 실버! 와, 실버 쓰리! 팬이에요. 그럼 카타나랑 단검 금지.
와, 우지 가까스로 지금 맞춰버렸죠? 오, 꼭 사십이 남네요, 이거. 오십입니다. 오, 단검! 단검을 할 줄은 몰랐는데. 오! 딸! 오, 오십! 오십 맞췄죠? 오, 뭐야 저거. 가면! 아! 안 돼! 와, 이거 상대요! 안 돼, 안 돼. 오, 다행히 십사만 줄어들었다. 병원 내일 봅시다. 우와! 실버 원. 아랑! 오. 자, 건설. 오. 오, 오, 다행이다. 석궁 금지 안 해서 다행이에요. Crossbow, 우지, 바로 톱. 이거! 이거 완전 어딨어? 오, 삼십칠 점 오. 큰일 났어요. 오, 예. 딴. 아니, 우지 진짜. 아, 우지. 오, 진짜. 뭐야, 어디 갔어? 예, 숨어있으면 바로 죽죠. 저번에도 말했지만. 음. 삼! 우와, 이번엔 브론즈 원으로 다시 떨어졌어요. 오. 아니, 이거는 그냥 우지만 써야 되겠어요, 이거. 안 돼. 오! 두 방! 어? 오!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오. 와! 아! 아니! 아니, 무슨! 이런 조합으로 한번 가볼게요.
오. 오! 나갔다! 나가면? 나가니까 오히려 좋네. 우와! 와, 딱 이백!